오늘도 야근이다. 직장은 어쩌면 야근의 연속인 걸까? 모두에게 인정받고 싶었지만 모두를 만족할 수 없음을 깨달았다. 요즘 나는 힐링 농촌에 대해 조사 중이다. 옛날에는 농촌은 단순히 농사를 짓는 곳으로 여겼다면 요즘은 몸과 마음을 치유하기 위해서도 많이 간다. 나 또한 농촌에 대해 알아가며 그저 아무런 목적 없이 삶을 살아가지 않고 매주 농촌으로 여행을 떠나보기로 하였다. 처음엔 그저 직장일이 너무 힘들어 떠난 여행이었다. 하지만 지금부터는 나를 위해 노력하기로 했다. 따뜻한 봄 햇살이 내리쬐던 그날엔 새싹이 올라오기 시작했다. 마치 이제 꿈이 생긴 듯 하였다. 꽃을 바라보며 봄을 느끼는 것만으로도 내 마음이 치유가 되는 기분이었다. 사과나무에 꽃이 피기 시작했다. 한 해 동안 얼마나 많은 열매를 맺을지 너무 기대가 된다. 소들과 봄 인사도 나누었다. 상추 모종을 심었는데 생각보다 너무 빨리 자란 덕분에 건강하고 맛있는 식사를 하였다. 건강한 식재료로 내 몸도 치유가 된 것만 같았다. 나의 봄은 그렇게 지나갔다. 무더운 여름이 찾아왔다. 매년 나의 여름은 그저 덥고 짜증나는 계절이었다. 하지만 시간이 흘러 찾아온 나의 여름은 열정의 시작이었다. 산에 올라가서 시간을 보내기로 하였다. 숨이 턱끝까지 차올랐지만 그 어느 때보다 보람차고 행복한 하루였다. 꿈을 향해 불태우던 그 시절, 여름이었다. 어느덧 새싹이 자라 열매를 맺기 위해 작물들이 힘껏 노력하고 있었다. 뜨거웠던 여름이지만 나에겐 뜨거웠던 열망의 계절이었다. 농민들과도 친분이 쌓이기 시작했다. 이 동네 체리의 맛은 내가 살면서 먹은 체리 중 가장 새콤달콤했다.
고추도 평소와 다르게 직접 수확을 하여 먹었다. 맵지만 맛있었다. 어느덧 송아지들이 태어나 무더운 여름을 이겨내고 있었다. 그렇게 장마가 지나가고 사과 열매가 맺히기 시작했다. 그렇게 가을이 왔다. 가을은 수확의 계절이다. 사과 열매를 하나씩 수확할 때마다 어쩜 이렇게 색이 곱고 아름다운 걸까 싶었다. 그저 잘 무르익은 과일을 보는 것만으로도 힐링이 되는 계절이다. 마치 내가 인생에서 꿈을 키우고 열정을 불태우던 시간이 지나 그렇게 성과를 이루는 것처럼 농작물들의 수확 시기가 왔다. 괜시리 나도 모르게 기분이 좋아지는 계절이다. 가을이 되면 곡식을 수확한다. 봄에 심었던 벼의 모종들이 자라 어느덧 황금빛을 띠고 있다. 올해도 풍년이다. 국내 농가 중 쌀 농가 비율은 전체의 삼분의 일 이상, 전체 소득의 오십 퍼센트 이상으로 매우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었다. 쌀은 우리나라 국민에게 꼭 필요한 식품이다. 낫으로 베어가며 수확하던 시절을 지나 콤바인으로 수확을 하여 통이나 자루에 담는다. 벼에 낟알들이 쌓여가는 모습을 보니 내 마음의 창고도 가득 채워졌다. 농촌을 다니다 보면 수많은 마을을 마주하게 된다. 서울에 살 땐 옆집에 누가 사는지조차 모른 채 문을 꼭 잠그고 살았다. 하지만 농촌 마을은 대문조차 없어 언제든 방문이 가능했다. 마트에 파는 장이 아닌 직접 담궈 먹는 장은 예술 그 자체였다. 겨울이 왔다. 소복하게 쌓인 눈을 볼 때면 힘들었던 기억이 모두 새하얗게 잊혀지며 힐링이 되는 기분이다. 아무런 목적 없이 삶을 살아가던 나는 농촌을 다니며 꿈이 생겼다. 이번 겨울에는 다음 봄을 위해 살기로 했다. 똑같은 하루하루를 보내는 것이 아닌 새로운 목표를 향해 달려갈 수 있어서 벌써부터 설레인다. 올 한해 농촌을 다니며 후회 없는 시간을 보냈다. 어느덧 힘들었던 직장 생활을 벗어나 나의 몸과 마음도 봄이 오는 것만 같다. 자, 다시 봄을 맞이할 준비를 해볼까?